어, 나는 빵구. 어, 닌자다. 어, 내 초수가 지금 저기서 올라오고 있어. 한번 보, 한번, 한번 볼까?
올라와요, 선생님.
어, 올라와, 올라와, 빨랑 올라와.
네?
<laughs>
어,
어, 드디어 다 올라왔고, 니, 니가 그, 어, 니 어디 보자. 수련의 성과를 좀 보여줘봐, 이거. 이게 좀 보여줘봐.
이렇게 점프를.
얘 보여줘봐, 얘 보여줘봐. 어, 평생, 어, 만일의 수련, 수련 성과를 얻었구나.
네.
야, 한번, 한번 이제 가볼까?
어디로 가보죠?
우리, 잘 봐. 내 수리검의 위력을 보여줄게. 나 때려봐.
네.
수리검으로. 아, 세 칸 달아. 야, 내 봉의 힘을 보여줄까?
잠시만요, 선생님.
근데 이 봉은 너무 강해.
죽을 것 같은데, 선생님.
앙, 아니야, 이거랑 데미지 똑같아.
어? 어, 세칸 나네, 역시. 똑같구만.
평생 수련의 성과자, 난. 나는 죽은 사람이지만 예토 전생으로 살아났다. 그치?
네. 네, 사부님.
야, 오늘은 우리가. 야, 내 봉에 혼나고 싶어? 엉덩이 대!
아!
엉덩이 대라고!
죄송합니다. 엉덩이 됐습니다.
그치?
아, 어, 어. 할 게 무엇입니까?
자, 오늘은 일로 와라.
네.
후, 후, 후.
그럼 밤이 돼가고 있습니다. 좀비들하고 싸워야 하나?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라. 이게 뭘로 보이나?
어, 음, 짐승 나무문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난 텍스처 팩을 끼어서 이게 전설의 검법으로 보이지. 너도 이 전설의 검법을 주겠다.
뭐죠?
먹어라. 전설의 검법.
잠시만요. 어, 아, 좀 딴 데서 먹을 거예요. 힘들 것 같아요.
잠깐만, 아침을, 으아, 어, 아침을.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니, 먹는 게 아니라 터지는 건데.
저기요.
네.
님, 어, 그거 먹는 거 아니, 그거 먹는 거 아니야?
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한 만큼 사라집니다.
에이, 이거 말, 무제한 줄게, 무제한.
네, 감사합니다.
네, 무제한이야. 됐냐?
네.
야, 일로 와봐. 이게 전설의, 이게 전설이야. 이게 필살 술법인데, 나의. 봐봐. 필살 술법이야, 이게.
음. 그거 말고 사부님은 더 많이 배우셨을 거라 생각하는데.
응. 너희 배운 것이 아직 더 많아.
여기까지 쪄봐라. 죽을 수도 있어.
안 죽었어.
어, 일로 와.
역시 수련한 보람이 있구만.
하.
하야! 가자! 아, 가자! 어, 역시 아저씨들 여기, 여기, 여기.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응. 우린 이 동굴 속으로 들어간다.
네, 알겠습니다.
잠깐!
어,
가기 전에, 가기 전에 이걸 챙겨야 돼. 우린 지금부터 난 너에게 임무를 줄 것이야. 철광석 이십 개 캐와.
이십 개를요? 네, 알겠...
아니야, 아니야, 이 기다려. 혹시 놈들 나타나면 내가 지금 주는 곡괭이로 때려라. 지금 주는 곡괭이다.
수리검으로 안 때립니까?
이 곡괭이로 무조건 때려야 돼. 그 곡괭이로도 캐기도 하고 때리기도 해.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다녀와. 빨랑, 빨랑. 땅 파, 땅 파.
너무 어둡구만.
아이, 아, 맞다. 좋아. 너에게 신뢰를 깨우쳐서 야간을 하는 법을 알려줄게. 일로 와라. 어디냐?
그렇습니다.
여기 있을게. 거기 서 있어봐. 나 여기 밑에 밑에. 전설의 야간을 하는 권법이야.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와. 아, 아, 밝아졌다. 이게 전설의 야간 권법.
어, 소영이 바로 앞에 있었다. 난 이 그걸 못 봐. 엄청나군, 힘이. 엄청나게 대단해.
아, 음, 아니, 이 포션이 아닌데. 아, 저 제자를 몰래 뒤에다 훔쳐보고 싶단 말이야. 음, 이게 무슨 포션이 필요할까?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어, 앞으로 다이아 열, 어, 열 개만 모으면
아, 이 포션. 어, 됐다. 한번 가볼까?
전 무조건 이겼어요.
한번 가볼까? 이제?
어, 찾았다.
한번 가볼까? 한번 가보자.
음, 여섯 개도, 여섯 개도
진짜. 한번 저 녀석을
혹시 모르니까 대출하자.
이용해.
여기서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
아, 나는 니, 니, 니 사부님이다. 철 이십육 개를 캐와라.
아, 어, 어, 에메랄드와 철광석을 발견했다. 에메랄드도 충분히 캐가야지. 어, 에메랄드 한 개 이거
침묵.
이 꼭대기야! 이건 믿고 남는다. 이건 아니야, 우리 지금 상황극 하고 있어.
여러분 잠깐만요. 다시 돌아왔다. <laughs> 제자
웬만한 거 다 캐고 가자.
음, 이렇게 열심히 하던 제자야, 석탄도 캐와라.
네, 알겠습니다.
석탄 한 세트다. 제자야, 정금석 네 개를 캐와라.
이거는 웬만한 건 다 가지게. 되게 바쁘다 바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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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진짜로 바쁘다.
못이라 내가 아니야.
아유, 어, 진짜 바쁘다. 아무리 똑같아.
음, 우리 제자가 이렇게 잘하고 있고.
아직 캘게 신품이다. 여기 있는 웬만한 건 다 털어. 다 됐다. 길을 잃을 것 같고 계속.
음, 넌 누구냐? 나는 이 동굴의 산신령이다.
어? 아까는 초생령이 생겼는데 지금 산신령.
야, 야, 너, 너, 너 곡괭이가 필요해? 이거 줄게, 이거. 에이, 그걸로 잘해봐.
이게 얘가 확 그냥 확 그냥 왜 이렇게 많이 나옵니까? 탄이? 탄이 네 개씩 나옵니다. 몇 개인가? 육십삼 세 한 세트는 다 모았고 한 정도.
다 있다. 너무한다. 일단 빵 좀, 좀, 맛있다.
제자야, 산신령이 준 그 곡괭이로 흑요석을 캐와라. <clears throat> 흑요석 한 개다.
에이, 좀 힘들겠는데? 작업대가 없다.
제자야, 뒤를 보거라.
흑요석이다. 어, 아! 누구야? 아무도 없네? 아, 아, 죽는다! 뭐야? 사람 놈한테 죽는다. 네.
제자야, 그 분신을 없애려면 너는 걔한테 지금 그 녀석한테 석탄 이십, 이십 개를 바쳐야 한다. 그래서 내가 아까 석탄 한 세트 캐오란 것이었다.
어디 있지?
네 뒤에 있다. 그냥 던져 죽어라.
음.
에.
어, 어, 열일곱 개 남겼다. 좀 너무 없는데?
육십사 개. 내가 이십 개를 드렸지 언제 육십사 개 주했어.
이십 개를 받.
헤, 약한 놈. 자, 여기 이십 개 빼고 돌려주겠다. 어, 딱 이십 개네. 음. 자, 이제 네 녀석을 캐도 된다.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그런데 자, 얼마나 무서운 광물일까? 사람 이렇게 좀 자국으로. 어? 자,
내 보물을 갖다니 운 좋은 줄 알아라.
네, 선생님. 이제 어떻게 하죠, 선생님? 선생님!
자, 이제 이제 모든 걸 다 캤는가? 그럼 화로를 만들어.
작업대가 없습니다. 나무가 안 되고.
자, 잠시 후 산신령이 나타날 테니 작업대를 달라고 하렴.
네.
자, 삼 초 후. 일, 이, 삼. 음, 안녕? 너 아까, 아까 내가, 내가 준 곡괭이로 지금 잘하고 있냐?
네, 근데 가 부족합니다. 작업대 주십시오. 그리고 야간 투시가 끝나가요. 아, 어두워진다.
야, 야간 투시가 끝나가.
아, 아, 아.
야, 이거나, 이거나 받아. 뒤에 있다. 네가 원하는 게 작업대야.
네.
그럼 철광석 이십 개를 줘라.
딱 이십을 줄수 없는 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 어, 아까 보니까 여기 상자 있던 것 같은데.
어, 맞다, 맞다, 맞다. 여기 있었지. 어디 있지? 어, 어.
이십 개.
여기 넣었습니다.
자, 난 딱 이십 개 가져갈 테니까 너는 나머지 두 개를 가져가거라. 나는 위대한 산신령이다. 작업대다. 넌 작업대가 필요한가?
어? 어, 스승님?
아니다. 나는 산신령이다.
지금 보이는데, 몸이?
날, 아, 그런가? 내 투명화가 풀렸나 보고. 난 니네 스승님을 복제한 산신령이다.
어, 와, 스승님 대단하시. 네.
쓰리, 아, 투, 원, go. 하하. 자, 뒤에 있다.
아,
이, 이게 필요한가?
네.
철광석 이십 개를 줬으니 약속은 지킨다. 상자를 보아라. 어, 미안. 나 쓰레기들도 넣고.
네, 네. 하루는 잘 들었습니다.
음.
스승님, 아, 아! 이건 뭐야? 스승님? 스승님! 어디 있습니까? 어? 어디 있습니까? 어?
아, 오늘 아, 야, 야, 너, 너, 야, 나 낮잠 자는 동안 잘 쉬냐? 어, 음, 아, 야, 내가 지금 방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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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잠깐만. 아유, 핸드폰 인제 가져왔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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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방금 니님한테서 문자 받았는데, 사부님이 너 지금 올라오래.
네?
예, 다 가져오래. 제자야, 니 왜 이리 안 오냐?
어딘가?